원래 실버 가는 거였잖아요. 이미 실버로 갔죠. 원래보다 그 상대의 난이도가 훨씬 올라갔어.
그쵸, 업그레이드 된 거죠.
우리는 그대로인데.
맞아요?
뭐가?
빡빡이 맞아? 아니 뭐야 갑자기 왜 이런 해골바가지가 왜 지금.
<laughs> 아니 파이크라는 이름이 있는데 왜 해골바가지 빡빡이래.
아니 얘 좀 그때 그 기억이 나서.
보셨잖아요 저번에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때 개 털렸잖아요.
뭐 아니야.
아니 당기는 걸 한 번을 못 봤는데.
아니 극찬 받았는데. 수영장 바꿔요 수영장.
수영장 없는데 애쉬는? <laughs> 애쉬는 수영장이.
어? 애쉬는 원래 없어요?
네.
왜? 얘 겨울에 태어나가지고 추위를 잘 안 타지 않나?
어? 겨울에 태어나.
태어난.
유부녀라서 없다고? 아니 왜 유부녀는 수영복 입으면 안 돼요?
맞아. 피씨적이지 못하네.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 스토리 바뀌어서 다시 유부녀 아니래요.
아니 유부녀건 아니고 왜 수영복 못 입냐고.
전장의
아무튼 <laughs> 게이 된 애도 있었는데 게이가 누구지?
<laughs>
바루스가 게이였나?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가 있었는데 게이가 됐어요.
바루스가 게이. 바루스. 어. 왜 아내가 있었는데 왜 게이? 아니 너무 너무 뛰어넘었잖아. 중간에 차근차근 설명해줘야지. 아내가 있었는데 게이가 된다고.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가 사가지고 게이가 게이로 바뀌었어.
갑자기 점프해가지고. <laughs> 세트의 판테온? 아 이거 뚱뚱이들이 일단 두 개 나왔어. 타릭이 아주 좋아.
실화야?
어? 뚱뚱이 세, 세 명? 이건 타릭이야. 메차쿠차야 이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희망의 빛이 보이십니까?
세트 서폿인가봐.
그게 바로 접니다.
아니 이거 왜 일리다벨 만들어놨어?
지금 메차쿠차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이야 메차쿠차가. 오! 여덟 명! 메차쿠차 여덟 명. 이거 타릭이야.
메차쿠차가 뭐야 도대체?
<laughs> 이거 근거리에서 붙는 거 막 엉키는 거 막 서로 막 엉, 엉켜 붙어가지고 메차쿠차.
메차쿠차가 뭐야? 아 직공 들어요 님들아. 원래 치속 아 아이씨 아니.
그럼 내 평타 엄청 때리면서 힐 엄청 넣을 수 있어 메차쿠차. 막, 막 엎치락 뒤치락.
아 엎치락 뒤치락이 메차쿠차야.
어, 막 땀내 나는 거.
아 땀내 나는 거.
어, 메차쿠차가 지금 여덟 명이야. 서로 각자 원딜 빼곤 다 메차쿠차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건 타릭이야. 미스터 따는 따쉬랑 따인 두 개.
오케이. 저 캐틀 못 믿어요 그렇게?
유독 잘해. 캐틀?
어?
캐틀도 좋아.
캐틀을 왜 이렇게 못 믿어?
아 캐틀도 좋아.
캐틀이, 캐틀이 왜 구려? 상향받았어요 님들.
고봉밥 캐틀이 뭐야?
<laughs>
마, 뭐 배부르게 먹는다는 건가?
아니 제가 캐틀 할 때마다 자꾸 고봉밥으로 도네이션 해가지고 사람들.
<laughs> 그 고봉밥 제너님 그 도네 아니에요?
예.
<laughs>
꿈에서도 이 선택을 후회하게 될 거다.
아 캐틀만 하면 사람들이 막 꽉꽉 채워가지고 도네요?
예.
설명하느라?
예.
캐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캐틀은 포지셔닝이 중요하고 시작하기 싸우기 전에 미리 포지션 잡으면서 뭐 덫을 깔아놓고 덫은 다섯 개가 되면 안 되면서 고연포는 제발 이티오 입고해 가주세요.
외웠어. 고봉밥이 도움이 되네.
그냥 공포 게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직 있어.
이미
아직 있어. 흐름 있어.
나 지금 좀 절망하고, 나 지금 절망각이 나와 지금 이거.
인제 열두 시밖에 안 됐어. 아, 나 이제 알았어. 미스터 따가 멘탈이 무너진 이유를. 공포 게임이 다가와서 그래. 공포 게임이 안 걸려있으면 이렇게 무너지지 않아. 그러니까 되게 작은 인간이라는 뜻이야. 인간은 어쩔 수가 없어. 공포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어. 미스터 따도 그냥 인간이야, 인간.
어...
<laughs> 진짜 두려워하고 있어. 아니, 그동안 보여준 건 가짜 긍정이에요?
확률이 있으면 전 포기를 안 해요.
아, 영 퍼센트야? 아니야. 영 퍼센트 아니야. 효니군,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인제 다섯 시간 지났어. 인제 오분의 일 겪어봤을 뿐이야. 마치 한 학기 개강했는데 삼 주 하고 이번 학기 조졌다고 하는 거랑 똑같아. 뭐 삼 주 하면 각이 나와. <laughs> 안 나와, 각.
<laughs> Where is Fiora? 아! 꺼져 안 해. 아, 왜 내 팀들은 다 이럴까? 아, 왜, 왜 내 팀들은 다 상태가 이상할까? 아.
아, 내 팀, 그러니까 왜, 아, 왜 그럴까? 피오라, 피오라 드려.
피오라 주지 마요! 피오라가 제일 역겨웠어. 피오라 주지 마요, 진짜. 피오라 제일 짜증나는 놈이야.
아, 근데 이십일 점 오르고 십칠 점 떨어져서 한 번 더 줘도 아까처럼 계속 이득 봐, 점수를.
아,
왔어. <clears throat> 그 흐름이란 게 드디어 왔어. 휴지통 갖고 와.
뒤졌다, 진짜.
휴지통에다 싸.
이렇게만 합시다. 뭐,
자리 뜨지 마. 자리 뜨지 마. 사십삼 포인트. 무려 일곱 시간 만에 돌아왔어.
십사 퍼센트에서.
귀향했어. 귀향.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진짜 먼 여행길이었다. 진짜 머나먼 길이야.
와, 태초마을이야.
태초마을 왔어.
피카츄 여기 봐.
이렇게 반가울 수가.
태초마을 왔어.
태초마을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피카피. 도게 브레.
저렇게 해맑은 친구인데 참. 롤이란 게 대관절 무엇이관데
도게 브레.
저런 해, 티 없이 맑은 친구에게 그림자를 <laughs> 드리우게 했어. 잡고 와. 이거 흐름이다, 흐름이야. 지금 놓치면은 이거 북벌 좀 힘들 수 있어.
아,
지금 다 잡아야 돼, 이거.
진짜 빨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팀원 운 좋을 때 잡고 가.
오케이.
자리 뜨지 마.
왜요?
자리 뜨지 마. 이길 수 있을 때 이겨.
그 템포가 살아있어. 템포가.
안 돼! 화장실! 진짜 급해.
아, <laughs> 안 돼! 끝났어, 우리.
갑시다. 고!
오케이, 고.
아, 이거 어떡하지? 오줌으로 촛불 껐는데?
<laughs> 이미 늦었어요.
근데 그건 알아두세요. 오줌 참고 했잖아요? 중간에 오줌 싸러 가서 졌어.
네.
백 퍼센트 지는 거랑, 에?
아니 요강 안 준비했어? 요강 같은 거? 요강.
요가.
게이밍 요강.
<laughs> 아, 원래 있는 용어예요?
필수? 아니요. <laughs> 있겠어요?
이 선택을 후회하게
<laughs> 게이밍 요강.
로지텍에서 안 나오나?
저 가디언 테일즈 접속만 좀 해도 되죠?
그걸 왜 해? 재수없게. 부정 탄다고.
부정은 다 하는데 어차피 열두 시 안에 끝날 생각은 없는 것 같으니까.
그거, 그 보상 안 받으면 뭐 어때? 그게 중요해?
안 돼!
공포게임 할 거야?
전 약간 예상하고 있어요.
그거 키고 공포게임 해, 그러면.
아, 왜요? 열심히 해볼게요. 열심히 하잖아요.
<laughs> 열심히 해본대. 그거 재밌어요?
예, 해보실래요? 그, 이거 하면 저도 침착한 녀석들 할게요.
아, 그거 못해, 이제.
왜? <laughs>
<laughs> 알면서, 아니, 알면서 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못해요?
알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악질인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응?
아니에요.
뭐 침착한 녀석들이야. 그, 작년까지 할 수 있었다고.
침착. 알았어.
공부에 때가 있듯이 게임에도 때가 있어요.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건 최악의 컨텐츠였어.
<laughs> 올해?
침착맨이 고른 이천이십 최악의 컨텐츠.
이천십구까지 포함해도?
포함해도
All-time, all-time legend?
영공조진급이었어.
영공조징은 포상인데?
그래요?
음. 하루에 두, 두세 판씩 하는 영공조징? 꿀 같죠?
본인도 질려서 안 했죠?
그 모드는 한번 손 떼면 좀 손이 안 가.
그러니까요.
영걸전 리메이크만 안 봄.
아, 영걸정 리메이크를 그 헛짜장이 헛짜장,
음. 왜냐면 헛짜장에서 초선으로 바뀜, 중간에. 하는 의미가 사라짐.
아, 헛짜장이 헛짜장으로 초선, 초선으로 바뀌었어요?
예, 중간부터 그 도움말 하는 사람이 헛짜장에서 바뀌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분리되는데 갑자기?
헛짜장일세. 그거 하는 재미로 하는데. 아니, 그 중간부터 이제부터 초선이가 대신해서 말할 걸세. 안녕하세요. 초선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는데 흥이 안 나지.
아, 힘 안 나죠. 아, 헛짜장이, 헛짜장은 진짜였지.
<laughs> 헛짜장이야. 아,
아.
아, 헛짜장이야.
<laughs>
<laughs> 헛짜장이야.
아.
<laughs>
<laughs>
전략 조건을 알려주겠네. <laughs>
아이고, 오늘의 전략 조건은 무엇인가?
큐를 열 방 맞춰. 대가리에 총알 구멍을 내.
<laughs> 아이고, 알겠네.
숨을 못 쉬게.
한 시간 쉬고 싶으세요?
아니요.
쉬고 올까요? 한 시간만?
<laughs> 예, 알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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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헛짜장이 또 왔어.
아.
니달리 잘하는데? 아, 나, 나, 나 냄새 맡았어.
니달리 좀 하는 놈이.
냄새 맡았어. 구조대야, 구조대.
네?
구조대 냄새 맡았어, 난. 흔들리는 정글 속에서
네 구조 향기 느껴지나 봐.
진 거야.
저 지나간 걸까?
음.
아, 나갔네. 아, 끝났네.
아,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아쉬운 게 우리 이거 서버 점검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맞아. 아, 거의 다 왔는데 육십삼 포인트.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네 판 이기면 돼.
진짜 얼마, 아니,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네 판 이기면 돼. 그냥, 그냥 네 판 이기면 돼. 근데 이게 흐름이 끊겼다? 다음에 삼 차 북벌하죠? 이십 시간 각이야, 이건.
그러면 삼 차 북벌로 백상현 골드로 바꾸는 거 어때? <laughs> 실버 이요.
몇인데요?
아, 지금 이제 승급전이야. 근데 그 대신 승급전.
아, 근데 승급전이 두 개 껴있으면 이제 지옥인데. 아, 지금 잘 생각해요. 이게 지금 뽕 이기니까 즐거운 건데.
아니야, 지금 우리 이대로만 하면 무조건 할 수 있어요, 진짜. 한 번만 더.
아, 나 솔직히 오늘 좀 미안했거든. 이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하면 심심하니까 켠왕으로 하자 했는데 이게 씨, 이틀까지 두 번에 걸쳐서 <laughs> 거의 무박 사 일로 무박 사 일로 이게 하는 게 너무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왜요? 나는 세 번째도 좋아. 나는
근데 이거를 삼 차를 왜 본인이 말해?
아유, 아니, 부담 없어. 진짜 저, 저 지금 즐거워. 저 지금 늘어서 즐거워요. 전 지금 즐거워요.
아니, 내가 보니까 새벽이 주 시간이야.
아, 그건 맞긴 해요.
자기 컨디션이 지금 왔어. 내가 보니까.
아, 저 지금 왔어요, 좀 약간. 아까, 아까 낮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나는 아, 나는 아침 점심이고, 아, 이거 점검 아니었으면 이거 끝났을 것 같은데 아쉽다.
아까가 더 왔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뭐
예. 그죠? 아니, 그리고 우리가 막 진짜 말도 안 되게 막 안 되는 가능성이 없는 거였으면 실패라고 했어. 근데 이거 진짜 아쉬운 게 한 네 판만 이기면 됐어, 이거 진짜.
오늘 여기까지. 이어서 보류예요, 보류.
나는 보류, 보류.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이 느낌, 이 느낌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 저 지금 엠브이피 받았어요, 저 이번 판. 지금 우리 둘이서 계속 돌아가면서 엠브이피 받고 있는 거 알아요? 이긴 판?
아니, 다시 하면 이 느낌 까먹는다니까. 그리고
아니, 진짜 이거 지금 우리 이걸로만 하면은 절대 질 수가 없어. 이거 진짜 우리 실버가 우리 탈실버야, 지금 탈실버.